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기 뭐 근데 다른 나라는 계절이 있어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는 게 보이지만 여기는 그냥 한 계절이야. 한 계절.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 시간이 가는지 뭐 하는지. 요즘 또 할 일도 없으니까 맨날 그냥 영화 보다가, 영화는 엄청 많이 봐. 드라마까지. 이제는 푸른 거탑이죠. 푸른 거탑. 옛날에 그 티비엔에 했던 푸른 거탑, 그거 너무 진짜 재밌, 그건 다시 봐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그거 제가 볼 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정말 추억도 생각나고 재밌어요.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푸른 거탑 요즘 티비에 다시 업로드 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아주. 예, 구경하시고. 또 군대 얘기 나왔으니까 또 이제 옛날에 덩다리, 덩다리. 덩다리가 어느 추운 겨울날 외박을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외박을 딱 이제 낮에 뭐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외박을 이제 여인숙에 딱 들어갔는데 어떤 주인 아줌마가 계속 치리하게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추운 겨울날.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더니 갑자기 그 아줌마가 그런 거야. 총각 불러줄까? 아니, 돈도 없는데. 아니, 됐어요. 에이, 불러줄게. 아유, 저 혼자 살 거예요. 불러준다니까. 아이, 됐어요 하고 딱 들어갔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덩다리는 얼어 죽었습니다. 예. 아, 불을 안 넣어줘가지고 얼어 죽었다. 예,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이번 얘기는, 아우, 제가 좀, 좀 솔직히 요즘 좀 짜증이 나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아는 분들이 이제 좀 여러 군데, 여러 분야에 각 분야에 있다 보니까 뉴질랜드에 있는데, 뉴질랜드가 사람들이 좀 많은데도 그렇고 그렇게 또 사람들이 많지가 않대요. 이게 연락하면. 그러니까 연락이 많이 옵니다. 이래저래 뉴질랜드 관련되거나 오면. 또 베트남에서 베트남 또 연락이 많이 와요. 예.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코로나 키트가 좀 대박 났다, 알아봐라. 뉴질랜드 알아봤더니 이미 늦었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한 일주일 전 얘기, 일주일 전 얘기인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제 생각이 나서 이제 찍는 건데, 일주일 전쯤에서 아, 다 알아봤지 제가. 근데 뉴질랜드는 이미 늦었더라고. 몇 군데 연락이 됐는데 바잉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는 이제 씨이 기준, 이제 씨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유럽 수출 기준만 맞추면은 이제 수출이 되는데, 어, 베트남에 또 제가 연락을 했지. 아는 사람 연락했더니, 아, 이 자식이 베트남 키트가 허가 개발됐다고 연락이 온 거야. 씨이 기준 통과된 게. 야, 이게 한국에서 샘플용으로 사가지고 카피를 많이 한대요. 근데 이제 중국도 카피 된 것 같고, 이제 베트남도 카피했는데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씨이 기준이 있더라고. 유럽 수출 인증이. 근데 우리나라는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는 좀 시간이 걸리고, F, 지금 솔젠인가라는 회사는 에프디에이 허가가 거의 뭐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고, 그 이유에이라고 있어요. 예, 이유에이. 이유에이만 있어도 거의 에프디에이 나오기 전에 이제 이유에이 기준만 통과 있, 그 수출 인증만 있으면 또 거의 에프디에이급으로 친답니다. 있는데 우리는 이유에이가 있는데 얘는 씨이 기준 통과된 가지고 있다고 막 저보고 이제 그런가.
자기네 거 사라고, 자기네 거 좋다고. 아, 내가 열이 확 받아가지고 진짜 더 이상 얘기할까 하다가, 근데 얘네들은 좀 제 베트남 애들 뭐라고 하죠, 존심이 너무 세. 그래가지고 좀 사업을 하거나 뭐 할 때는 좀 얘들에 대한 성향을 잘 아셔야 돼요. 얘들이 좀 자존심도 되게 세고, 그리고 이제 뭐랄까 좀 그러니까 인건비는 싼데 한 명이 딱 한 일밖에 못해. 그러니까 한 명이 두 일을 못해요. 근데 그 일을 하는 애들은 인건비를 많이 받아. 얘네도 옛날 얘기예요. 뭐, 뭐 이백, 이백 불이면은 뭐 이십만 원이면 한 달 쓴다. 시골은 가능해요. 예, 근데 호치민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도 물가가 상당히 비싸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아니 이십만 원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썼네. 아니야. 여기는 막 람보르기니 뭐 페라리 막 레인지로버 막 지나다니고 난리 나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지내는 아파트도 보면 보통 한 일억 오천, 이억 정도. 지금 뭐 코로나 이후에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값이 그 정도 됩니다. 코로나 전에는 많이 팔렸고 했어요. 근데 그리고 또 얘네들이 이제 외국인 상대로 삼십 퍼센트 정도 팝니다. 삼십 퍼센트를 판매가 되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는 거의 완판이 돼요. 거의 다. 왜냐면 물건이 분양권이 좀 싸기 때문에 그 분양권이 구입이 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십 퍼센트 판매가 되고, 그런 또 은행 융자도 안 되다. 현금 구매요. 그러다 보니까 시행사 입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판매만 완판이 돼도 어느 정도 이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베트남 사람이 많이 사거든. 예, 많이 사면은 사고, 이제 이것도 지금 일억 오천, 이억 원 되게 싼 아파트고, 빈홈이라는 아파트는 지금 뭐 호치민 내부에서 살려면은 보통 이억 오천, 삼억, 사억까지 갑니다. 방 하나, 두 개짜리가 상당히 비쌉니다. 이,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어떤 상황이 될지. 근데 뭐 어떻게, 어떤 상황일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뭐 그건 지켜봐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베트남이 지금 옛날에 베트남이 아니에요. 예. 근데 그리고 이번에 이제 되면서 한편으로 열받았지만, 야, 이, 얘네들이 무서운 놈들이구나. 이제 제가 보고 있으면 그냥 어영부영 헛발질, 헛발질 하는 애들도 많지만 똑똑한 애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시하면 안 돼요. 얘들도 다 알 거 다 알고, 지금은 상황이 굉장히 똑똑한 애들 많고, 호치민에 사는 애들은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제가 볼 때 여기는 지금, 아니 뭐 이상한 애들도 있지. 근데 이제 대부분 좀 양복 입고 돌아다니는 애들은 다 머리가 지금 돌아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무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제가 뭐 오늘은 개그 하려고 했나 별 내용이 많지 않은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지금 코로나에도 열심히 다들 자기 생활 하시고요. 예. 앞으로 또 좋은 일로 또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